인사 많이 되죠, 그죠? 저 김인규입니다. 그 보리떡과 생명의 떡을 김치현 목사님의 버전이 아니고 제 버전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사도 바울을 생명의 떡을 전달하는 사람으로 생각했고, 오늘 그 주어진 시간에 맞추려고 좀 적었거든요. 읽어도 십 분쯤 더 걸리더라고. 양해해 주시고요. 자, 빌립보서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유일한 죄는 하나님과 왕래가 없는 자기 자신에게 도취된 사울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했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사도 바울은 자신을 소개합니다. 가인이 하나님에게 거절받은 것은 아벨을 죽였기 때문이 아니라 가인 자신이 인정받지 못한 것 때문에, 다시 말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떡이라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해야 될 것이고, 수많은 이단 종교들도 전부 다 보면은 자기 말씀이 최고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고 자기 중심으로 얘기한다면 그건 보리떡이나 생명의 떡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그런 완벽한 사람이라고 소개했는데 그 뒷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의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이렇게 말했죠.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도 바울의 확신에 찬 자신의 신앙 고백입니다. 십자가의 원리는 자기를 부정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하게 만든 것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은혜이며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기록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자신이 입신하여 셋째 하늘인 천국에 올라가 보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본 셋째 하늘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계신 천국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을 보고 와서는 영적인 눈이 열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동안 자신은 영적 소경이었다는 것과 그동안 하나님을 위한다는 열심 등 모두가 헛된 일이었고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다고 빌립보 삼 장에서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예수의 살아있는 심장을 이식받은 사도 바울, 그는 누구인가? 속옷에 토카만 걸치고 성경책 하나와 지필묵 그리고 외투 한 벌만 보퉁이에 싸 짊어지고 오직 지팡이 하나에 의지하여 수만 마일의 형극의 길을 헤매며 헤매다, 헤매다니며 죽을 고비도 수없이 넘기고 매맞고 옥에 갇힐, 갇힌 것도 셀 수 없었으며 동족인 할례자에게 사십에 한 대를 감한 채찍도 다섯 번이나 맞았고 몽둥이로 세 번 맞아 사경을 헤맸고 문맷돌에 맞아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 한 번이며 산중, 산중에 강도를 만나 털린 것도 수없이 많았고 바다에서 파선을 당하고 표류한 것도 세 번이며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며칠 동안 굶어가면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보고 들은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을 보았기에 이토록 심장이 뛰는 사람이 되었는가? 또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세상적으로 더 좋아진 사실이 있었습니까? 그는 정오의 태양보다 더 밝았던 주님의 빛에 눈이 멀었다가 다시 고침을 받았지만 그 후유증으로 시력이 더욱 나빠져서 다메섹 사건 이후에는 직접 자기 손으로 편지도 쓰지 못해 제자인 더디오에게 구술하여 대필을 시켰고, 심신이 극도로 피폐해지면서 거품을 물고 혼절하는 초기 간질병을 앓고 있어서 그 몸의 가시를 빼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교만할까 보아 들어주지 않아 평생의 가시로 간직한 채 살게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어떻게 예수님을 만난 축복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정도 고난과는 바꿀 수 없는 비교도 안 되는 더욱 큰 하나님이 사람을 위하여 준비하신 축복의 동산을 직접 대면으로 보고 왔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보고 온 그는 스스로 교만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대구교회의 잘못은 육천 년 만에 발견했다는 신모티로 인하여 어느 순간 회개도 예수님도 믿음도 필요 없다는 영적 교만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메섹에서 예수님의 빛에 의하여 거듭 태어난 사도 바울 그는 평생 그를 괴롭힌 들보 같던 진짜 가시는 나쁜 시력도 지병인 간질 증세도 아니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산헤드린 재판정에서 바울 자신이 사형 선고를 내리게 만들어 돌에 맞아 죽은 순교자 스데반 집사가 들보 같은 가시였다고 고백합니다. 평생 스데반표 고난의 십자가를, 십자가를 짊어지고 회개하며 다니다가 스데반처럼 죽어간 사도 바울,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생명의 떡을 발견했고 그 생명의 떡을 나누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천팔백사십팔 년 샌프란시스코 근처에서 대량의 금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신문과 입소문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자 미국 서부로 서부로 금을 찾기 위한 이민이 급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천신만고 끝에 금강을 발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가져간 음식 등 준비물이 떨어지자 다시 마을로 돌아와서 자신의 집과 값나가는 자신의 모든 재물들을 모두 헐값에 팔아서 금강 채굴에 필요한 도구와 먹을 음식을 챙기고 준비가 끝나자 떠나는 모습을 바라본 마을 사람들에게 비밀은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 전부가 곡괭이와 삽을 들고 따라 나섰다는 것입니다. 오천 명이 먹고도 남을 수 있는 생명의 떡을 발견한 사람은 조심스럽게 행동했지만 금강을 발견한 그가 준비하는 삶의 태도, 태도에서 숨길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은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니, 거하시리니 저희가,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에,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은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하게, 소송하기 위하여 있더라. 이사야 십일 장에서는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가 살찐 짐승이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을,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생뿐이라면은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고 고린도전서에서 기록합니다. 이제 두 장 남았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도록 노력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오직 성령이 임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무진장의 천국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라면 교만할 수는 절대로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생명 주는 영이 임하면 비록 몸은 떨어져 있어도 예수님과 같은 영으로 교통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예수의 마음과 생각이 읽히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명의 떡은 팔십억이 먹고도 팔억 강주리의 부스러기까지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히 여기지 말라 했습니다. 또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습니다. 이 가스라이팅이 뭐냐? 우리 심리지배를, 심리지배를 어찌 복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만들므로 타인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를 복음이라 할 수 있습니까? 특히 가해자는 피해자를 위한다는 명목하에 심리지배를 진행하기 때문에 피해자 대부분은 자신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 주는 영을 아직 확실하게 체험하지 못했다면 성령의 이름을 흉내내는 그들의, 그들의 안개 속의 모든 행위는 가스라이팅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이라는 굴레를 씌워서 절대로 앵벌이 일을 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덕란입니다. 음, 인기 오라버니는 점점 더 젊어지시는 것 같아요. 아우, 열정도 대단하시고 어, 독수리가 두 번 산다고 하잖아요. 날개를 어, 나이가 들어서 날개를 다 뽑고 새로운 날개가 돋아서 마치 젊은 청년을 다시 사시는 것 같습니다.
아, 대학생. 아, 네, 네. <laughs> 네. 어, 저도 오늘 이 텍스트를 한번 읽어보고 어, 성경 구절을 찾아보았습니다. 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이 사복음서에 전부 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는데 여기서 다루는 것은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내용을 말씀하셨다 해서 요한복음 오 장과 육 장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사실 이 오병, 오병이어의 내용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나오는 내용인데 그 앞전에 오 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은 베데 뭐지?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어, 예수께 나음을 받는 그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내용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거기서 그 예수가 행한 표적을 보고 많은 무리들이 어, 육 장에 예수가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어, 예수가 가셨는데 거기까지 따라온 것이죠. 그래서 어, 예수가 제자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갔는데 그 표적을 보고 많은 무리들이 거기까지 이제 올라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때 한 아이가 오, 물고기 다섯 마리와 아, 물, <laughs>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물고기 다섯 마리와 보리떡 두 개는 아주 보잘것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가 그 보잘것없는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병이어 맞죠? 어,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을 다 배불리 먹이고도 어, 열두 광주리가 가득 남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표적을 또 보고 예수를 자기의 왕으로 삼으려고 했고 예수는 그것을 피하여 혼자 산으로 올라갔다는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음, 오 장 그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는 그것은 어, 땅에서 일어나는 기적이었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바다 근처, 바다 부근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바다라고 하면 성경에서 큰 사망을 의미하잖아요. 음, 요한계시록에서도 큰 바다, 큰 물을 타고 난 음녀, 이것을 이야기하게 되고, 사실 이 바다는 타락한 인간 세상, 사탄이 부패시킨 세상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곳에서는 양식이 없는 거죠. 늘 공허하고 배고프고 안정이 되지 못하고, 어, 큰 바다에는 항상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괴롭고 평안이 없는 세계인 거죠. 그에 비해서 산은 바다와 육지보다 조금 높, 높지만 하늘과 가까이 가까워서 그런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모세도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 모리아산에서 번제다, 번제로 드려지는 이삭, 부활한 이삭도 그 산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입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예수도 이 산에 올라가서 항상 양식을 먹이셨고 또 말씀을 선포하셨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이 요한복음에서는 어, 산에서 이루어진 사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 개념에 내가 알고 있는 어, 나의 땅이나 바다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는 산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보리는 음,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데, 어, 이 보리는 추운 겨울을 지나서 이른 봄에도 우리가 뭐 꼭꼭 밟아줘야 되고, 그런데 가장 빨리 결실을 맺는 첫 번째 수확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보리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죠. 그리고 떡은 우리가 먹는 음식이고, 그래서 보리떡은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고기는 짠 바다에 살지만 그 살은 짜지 않죠. 우리에게 충분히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으로부터 범죄한 세상에 오셨지만 세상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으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리떡과 물고기는 이 양식이 없어서 기근인 우리들에게 이 부활 생명의 양식이 되시고, 이 사탄이 부패시킨 세상, 다시 말해서 바다로부터 우리를 구속하는 이것을 상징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숫자 오는 책임을 뜻합니다. 책임을 뜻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 공급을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책임을 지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전적으로 이 책임지시는 주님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laughs> 그리고 숫자 이는 이 보리떡 다섯 개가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어, 선악과 먹은 이 아담의 개념으로 살고 있는 땅과 바다에서는 이거는 정말 기적에 불과하고 다시 내가 체험할 수 없는 그 기적인 거죠. 기사, 뭐 이사와 기적, 기, 기사와 이적. 어, 그런데 신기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산에서는 이 오병이어가 기적이 아니고 우리에게 실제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실제가 되는 이 상황이 너무 가슴 설레이고, 어, 하나님은 사탄 때문에 반드시 꼭 십자가에서만 일을 하시거든요. 왜? 죽음의 자리에는 사탄이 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 십자가 운명의 자리에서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실제 상황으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오병이어가 오천 명만 먹이는 것이 아니고 전 인류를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넘치게 남는 것이 지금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 나라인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조금 전에 감기 때문에 못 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예. <laughs> 어, 이 얼마 전에 그 부산에 모 그 의원이 자기 지역구에 그 모, 사람을 모으는데 사천 명을 모으는데 버스 백 대 가까이 동원했대요. 근데 사, 사실을 그 당시에 숫자가 오천 명이라는 숫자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이거는 상상을 못하는 숫자인 거라 사실은 이 상징적인 숫자인 것 같아요. 지금도 그, 그 뭐 사천 몇백 명 모은 거 보고 깜짝 놀랐대 사람들이. 그만큼 이 사, 오천 명이라는 숫자가 그 당시에 어, 직접적인 어떤 숫자는 또 생각한다면 이 숫자적인 감각이 아니고 이 뭐라 해야 되나, 이거는 상상을 못하는 엄청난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 사건 이후에 사실은 예수님이 그 어떤 여러 가지 이제 성전에 가가 이제 뭐 왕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그렇게 사건이 또 일어나는데, 이 사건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아직 좀 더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간증하실 분, 네.
네, <clears throat> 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런 날 있잖아요. 건강이 좀 안 좋아가지고 반반일 때 <laughs> 갈까 말까. 그래가지고 어제 링게를 맞았는데 오늘도 좀 해롱해롱 해가지고 했는데 그래서 안 간다고 전화를 했는데 그 왜 오게 됐냐. <clears throat> 제가 그때 보리떡을 먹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힘이 나. 우필이 한마디에 어, 가야겠다 이 생각이 제가 들었어요. 갑자기 좀 힘이 나더라고. 뭐라고 했냐면 뭐라 했느니?
반칙이라 했나 내보고. <laughs> 안 오면 반칙이라 하더라고. 근데 그 말에 이상하게 따뜻함이 딱 느껴지는 거예요. 아, 날 필요로 하고 있구나. 어, 나 보고 싶어 하는구나. 그 마음이 딱 느껴지니까 갑자기 힘이 나면서 빨리 밥 먹고 가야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또 낮에 도시락 먹던 거 남은 거 먹고 얼른 뛰어왔거든요. 앞에 두 분 하시는 걸 제가 들었는데 저도 나름 똑똑하다고 했는데 두 분이 너무나 성경적이고 <laughs> 잘하셔갖고 제가 사실 하려니까 좀 부끄럽습니다. <laughs> 저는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clears throat> 보리떡은 누구나 먹을 수도 있지만 누구나 줄 수 있는 떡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냥 누구나 먹을 수 있고 누구나 줄 수 있는, 꼭 예수 아니라도 줄 수 있는 떡이 보리떡 아니겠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제가 내가 먹었던 보리떡은 뭘까, 나를 지금까지 살게 했던 그건 뭘까 생각하니까 큰 게 아니고 정말 우필이가 말했던 그 반칙이다. 니 안 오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그 따뜻함이 담긴 배려나 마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거 같은 예수, 예수를 따라갔던 사람 뭐 이런 기적적인 건 앞에서 다 얘기를 했지만 음, 그런 거를 봤을 때 우리가 어, 교회에 와서 먹을 수 있는 그 보리떡과 그 물고기들은 특별한 게 아니라는 뜻이죠. 그런데 내가, 내가 가진 거에서 얼마든지 내어줄 수 있는 거, 이거는 마음이지 않을까. 서로를 필요로 하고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했고, 내가 먹었던 것도 그런 것들이었고, 음, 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음, 저는 이제 그 양식을 먹으면 똑같이 그, 그렇게 산다. 이렇게 예수를 먹고 마시면 똑같이 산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제가 지금 뭐 오빠도 그렇고 다 그렇지만 내 혼자 먹을 양, 육의 양식도 있고 어느 정도 혼의 그 멘탈도 있고 다 한데도 우리는 왜 또 교회에 오는가? 나는 또 왜 이렇게 한 커뮤니티에 속하려고 뭐 이렇게 와 있는가? 그게 사람의 구조가 그렇답니다. 그 사람이 생활할 때 의식과 무의식의 퍼센테이지, 이 퍼센테이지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근데 우리 생활에서 무의식이 나를 지배하는 퍼센테이지가 얼마?
구십오 퍼센트. 예, 들으셨군요. <laughs> 구십오 퍼센트랍니다. 그러면 의지로 내 생활을 지배하는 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 생각하면 결심을 할 필요 자체가 없는 거죠. <laughs> 쓰잘데없는 일을 하고 있는 게 천하 쓰잘데없는 게 결심이라는 거죠. 그러면 뭔가 구십오 퍼센트가 나를 지배하면 내가 보는 게 내가 먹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이 나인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말이 너무 이해가 돼요. 한 양식을 먹으면 한 떡을 떼면 한 몸이니 <laughs> 함께 살 삶이 똑같아진다는 말이 이건 자기가 생각해서 그렇게 살아야겠다가 아니고 보는 대로 사라지는 게 사람의 구조라는 얘기죠. 그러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좋아야 하는 거예요. 따뜻함이 나누어지는, 좀 더 따뜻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laughs> 어, 그런 마음을 나누어주고 그런 마음을 가지는 그런 사람들 안에 있으면 내 삶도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우리가 애를 써서 조금의 애를 써서 저는 그렇습니다. 조금의 애를 써서 제가 퇴근 시간이 거의 여덟 시거든요. 출근은 몇 시에 하나? 여섯 시 반에 합니다. <laughs> 어, 근데 다행하게도 제가 보고 먹고 마시고 이렇게 했던 여러 사람들의 삶이 내게 어떻게 작용했는가. 살아있는 건 참 좋은 거야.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사람들한테 따뜻하게 한마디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제가 먹었던 교회 언니 오빠들이 다 그런 분들이었고 그런 마음을 나눠주는 사람이었고 저는 그렇게 살고 있어서 별로 힘들지 않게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에 와서도 왜 여기에 오는가. 저는 그런 보리떡이 먹고 싶고 그걸 먹어야 또 힘이 나고 또 그 정도라면 나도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